안녕하세요. 사주명리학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십칠 강이에요. 지난 시간에 뭘 배웠죠? 희신, 기신, 구신, 한신, 용의기구한 다 배웠어요. 그런데요, 용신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억부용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배울 내용. 조후용신. 계절의 균형을 맞춰줘요. 한 차가운 것, 난 따뜻한 것, 조 건조한 것, 습습한 것, 한난조습. 이게 뭐냐고요? 예를 들어볼게요. 겨울에 태어난 사주. 꽁꽁 얼어 있어요. 아무리 신강해도 얼어 죽으면 끝이에요. 먼저 녹여야 해요. 불이 필요해요. 이게 바로 조후용신. 때로는 억부용신보다 중요해요. 자, 시작해볼까요? 본론 일. 조후용신이란? 조후용신. 무슨 뜻이에요? 한자 풀이. 조고를 조, 후 기후 후, 용쓸 용, 신 귀신 신, 기후를 고르는 데 쓰는 신. 조후용신의 의미. 사주의 계절적 편향을 조절해줘요. 너무 추우면 따뜻하게, 너무 더우면 시원하게, 너무 건조하면 습하게, 너무 습하면 건조하게. 왜 중요해요? 일단 살아야 하니까요. 얼어 죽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타 죽어도 마찬가지예요. 생존이 먼저예요. 억부용신은 그 다음. 본론 이 한난조습이란? 조후용신을 이해하려면 한난조습을 알아야 해요. 한차가움, 한차란, 추운 기운, 겨울 물 금, 난 따뜻함, 난 따뜻할 난, 더운 기운, 여름 불 나무, 조 건조함, 조마를 조, 마른 기운, 불 건조한 흙, 습 습함, 습 축축할 습, 습한 기운, 물 습한 흙. 사주의 기후. 사주에도 기후가 있어요. 겨울생 사주 추워요. 여름생 사주 더워요. 불이 많으면 건조해요. 물이 많으면 습해요. 균형이 필요해요. 본론 삼천간의 한난조습. 천간 열 개도 한난조습이 있어요. 한한 천간, 경금 신금, 금기운, 차갑고 냉정해요. 임수 계수, 수기운, 차갑고 습해요. 난한 천간, 갑목 을목, 목기운, 따뜻하고 생명력, 병화 정화, 화기운, 뜨겁고 활발해요. 중간인 천간, 무토 기토, 토기운, 한과 난의 중간, 조습으로 구분해요. 조습 구분, 조한 천간, 갑목 큰 나무 마름, 병화 태양 마름, 무토산 마름, 신금 보석 단단함, 임수 큰 물 흐름, 습한 천간, 을목 풀 습함, 정화 촛불 부드러움, 기토밭 습함, 경금 쇠 단단함, 계수 작은 물 습함. 본론 사지지의 한난조습. 지지 열두 개도 한난조습이 있어요. 한한 계절, 가을, 겨울, 유금, 술토, 해수, 자수, 축토, 임목. 여섯 개월, 난한 계절, 봄, 여름, 묘목, 진토, 사화, 오화, 미토, 신금. 여섯 개월, 조습 구분, 조한 지지, 사화 초여름 마름, 오화 한여름 마름, 미토 늦여름 마름, 유금 가을 마름, 술토 늦가을 마름. 습한 지지, 임목 초봄 습함, 묘목 봄 습함, 진토 늦봄 습함, 신금 초가을 습함, 해수 초겨울 습함, 자수 한겨울 습함, 축토 겨울 끝 습함. 월지가 제일 중요해요. 월지가 계절을 결정해요. 인묘진월 봄, 사오미월 여름, 신유술월 가을, 해자축월 겨울. 본론 오 조후용신의 원리. 조후용신은 어떻게 찾아요? 원리 일 추우면 따뜻하게, 한하면 난을 써요. 겨울생 화가 필요. 금수가 많음 화가 필요. 화가 조후용신. 원리 이 더우면 시원하게, 난하면 한을 써요. 여름생수가 필요. 목화가 많음 수가 필요. 수가 조후용신. 원리 삼 건조하면 습하게, 조하면 습을 써요. 불과 마른 흙이 많은 물이 필요. 수가 조후용신. 원리 사습하면 건조하게, 습하면 조를 써요. 물이 너무 많은 불이 필요. 화가 조후용신. 핵심. 균형을 맞춰줘요. 극단적인 건 안 좋아요. 본론 육 계절별 조후용신. 계절별로 어떻게 달라요? 봄인묘진월, 목계절, 목이 왕성해요. 조후용신화, 목생화. 화가 있어야 따뜻해요. 보조수, 물이 있어야 나무가 자라요. 여름 사오미월, 화계절, 화가 왕성해요. 조후용신수, 수극화, 물이 있어야 식혀요. 보조금, 금생수, 가을신 유술월, 금계절, 금이 왕성해요. 조후용신화, 화극금, 화가 있어야 따뜻해요. 보조수, 금생수로 순환. 겨울의 자축월, 수계절. 수가 왕성해요. 조후용신화. 수극화는 아니고 화극수도 아니고 화가 따뜻하게 해줘요. 보조목, 수생목, 목생화. 본론 칠 일간별 조후용신. 일간에 따라 달라요. 갑목, 을목, 목일간, 겨울생의 자축, 조후용신화. 얼어있는 나무를 녹여요. 여름생사오미, 조후용신수. 타죽지 않게 해요. 병화, 정화, 화일간, 겨울생의 자축, 조후용신목, 목생화로 불을 키워요. 여름생사오미, 조후용신수. 불이 너무 강하면 식혀요. 무토, 기토, 토일간, 겨울생의 자축, 조후용신화. 얼어있는 흙을 녹여요. 여름생사오미, 조후용신수. 마른 흙에 물을 줘요. 경금, 신금, 금일간, 겨울생의 자축, 조후용신화. 찬 금을 녹여요. 여름생사오미, 조후용신수. 뜨거운 금을 식혀요. 임수, 계수, 수일간, 겨울생의 자축, 조후용신화. 얼어있는 물을 녹여요. 여름생사오미, 조후용신금. 마른 물에 금생수. 본론 팔 조후용신 찾는 방법. 실전에서 어떻게 찾아요? 일 단계 월지 확인. 어느 계절에 태어났어요? 인묘진 봄, 사오미 여름, 신유술 가을, 해자축 겨울. 이 단계 한난 판단. 춥나요? 더운가요? 해자축 인월한, 사오미 신월난. 삼 단계 조습 판단. 마른가요? 습한가요? 천간지지를 다 봐요. 화, 조토 많음조, 수, 습토 많음습. 사 단계 조후용신 선정. 부족한 걸 채워요. 한화 필요, 난수 필요, 조수 필요, 습화 필요. 오 단계 사주에 있나 확인. 조후용신이 사주에 있어요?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 안 좋아요. 대운에서 와야 해요. 본론 구 조후와 억부의 관계. 조후용신과 억부용신이 다를 수 있어요. 경우 일 일치하는 경우 최고예요. 예시. 일간 갑목, 월지 자수 겨울, 신약, 억부용신 화식상으로 설기, 조후용신 화 따뜻하게 같아요. 대길 경우 이 다른 경우 고민이 필요해요. 예시. 일간 갑목, 월지 오화 여름, 신강, 억부용신 금관성으로 극, 조후용신수 시원하게 달라요. 어느 게 우선이에요? 우선순위. 조후가 극단적이면 조후 우선. 너무 추워서 얼어 죽게 생김. 너무 더워서 타 죽게 생김. 조후부터 해결. 조후가 괜찮으면 억부 우선.
계절이 적당함. 억부용신으로 균형. 원칙. 일단 살아야 해요. 조후 억부 순서. 본론 십 실전 예시. 실전으로 해볼까요? 예시 일 겨울생 갑목. 일간 갑목. 월지 자수 겨울. 천간 계수 임수 많음. 지지해수 자수 많음. 분석. 겨울생. 물이 너무 많아요. 얼어 있어요. 조후용신 병화. 태양이 필요해요. 녹여야 해요. 따뜻하게 해야 해요. 억부용신. 신약이면 수, 목. 신강이면 화, 토. 조후가 더 중요해요. 예시 이 여름생 경금. 일간 경금. 월지 오화 여름. 천간 병화, 정화 많음. 지지 사화, 오화 많음. 분석. 여름생. 불이 너무 많아요. 타 죽게 생겼어요. 조후용신 임수. 큰 물이 필요해요. 식혀야 해요. 시원하게 해야 해요. 억부용신. 신약이면 토, 금. 신강이면 수, 목. 조후가 더 중요해요. 예시 삼봄생 병화. 일간 병화. 월지 묘목봄. 천간 갑목, 을목 적당. 지지 임목, 묘목 적당. 분석. 봄생. 따뜻해요. 조후는 괜찮아요. 조후용신 필요 없음. 계절이 적당해요. 억부용신을 따라요. 신약이면 목화, 신강이면 토, 수. 억부가 더 중요해요. 본론 십일 조후용신의 효과. 조후용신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조후용신이 있을 때 생기가 있어요. 활력이 넘쳐요. 건강해요. 일이 잘 풀려요. 인간관계 좋아요. 대길. 조후용신이 없을 때 생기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건강 안 좋아요. 일이 안 풀려요. 우울해요. 대운에서 와야 해요. 조후용신이 파괴될 때 최악이에요. 조후용신이 있는데 다른 오행이 극해요. 합으로 묶여요. 정말 안 좋아요. 본론 십이 주의사항. 조후용신 판단할 때 주의할 점. 주의 일월지가 제일 중요. 월지를 먼저 봐요. 다른 건 보조예요. 주의 이 극단적일 때만. 조후가 극단적일 때 너무 추움, 너무 더움, 너무 건조, 너무 습함. 이럴 때 조후 우선. 주의 삼 일간도 고려. 일간에 따라 달라요. 화일간은 더위 잘 버팀. 수일간은 추위 잘 버팀. 주의 사 전체를 봐야 해요. 천간지지 다 봐요. 월지만 보지 마세요. 주의 오억부도 중요. 조후만 보지 마세요. 억부, 통관, 격국.
다 같이 봐요. 마무리. 자, 오늘 이십칠 강 조후용신을 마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죠? 오늘 배운 내용. 조후용신. 계절의 균형을 맞춰요. 한난조습, 한난조습, 한차가움 가을 겨울, 난 따뜻함 봄 여름, 조 건조함 불 마른 흙, 습습함 물 습한 흙. 원리. 추우면 화, 더우면 수, 건조하면 수, 습하면 화. 우선순위. 조후가 극단적 조후 우선, 조후가 괜찮음 억부 우선. 일단 살아야 해요. 중요. 조후와 억부가 일치하면 최고로 좋아요. 다르면 조후부터 해결. 다음 시간에는요. 이십팔 강 통관용신. 오행이 싸울 때 중재해줘요. 금과 목이 싸우면 수가 중재. 기대하세요. 오늘 내용 유용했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